자, 이 빙어 낚시의 매력, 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바로 어, 빙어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오, 왔구나. 아, 너무 잘 나온다. 너무 잘 나와. 왔구나. 자, 빙어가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이제 겨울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겨울 시즌 하면 할 수 있는 낚시가 뭐 많지가 않죠. 특히 겨울이면 남녀노소 애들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낚시, 그런 낚시가 아마 빙어 낚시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서울에서 가까운 빙어 낚시터로 출조를 나왔는데요. 또 이곳에서 멋진 빙어와 어떻게 하면 빙어를 잘 낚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자, 예전에 이제 빙어 낚시를 할 때는 뭐 인제나 강원도 쪽으로 낚시를 갔지만, 어, 요즘은 서울 근교, 어, 강화도 쪽에도 이런 빙어 낚시터를 운영하는 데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 자, 이곳도 뭐 도심 속에서 정말 가까운 어, 곳이죠. 이 김포에 이제 빙어 낚시터가 어, 올해 첫 개장을 해서 찾았는데요. 보시면 이제 빙어 낚시를 가실 때 어, 준비할 게 되게 많지가 않아요. 정말 어, 아무런 준비 없이 몸만 가도 어, 충분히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예전에는 노지나 어, 이런 곳에 갔을 때는 뭐 장비를 낚시점에 들려서 구매를 해서 낚시를 했다면, 요즘은 이제 축제장에 가시면 모든 장비를 팔고 있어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보시면 빙어 낚시 어, 장비가 정말 간단한 게 이렇게 견지대죠. 견지대에 보시면 이 안에 바늘, 찌까지 다 들어있어요. 바늘 찌까지 다 들어있고, 자, 그리고 빙어의 먹이, 어, 구더기죠. 구더기. 자, 그리고 이런 가위, 그리고 빙어를 낚으면 빙어를 담을 수 있는 통. 이 정도면 어, 빙어 낚시에 필요한 어, 준비물은 끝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세트를 구매를 하실 때 되게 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이곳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이제 낚시터에서는 이 바늘, 그리고 찌, 견지 낚싯대까지 해서 지금 오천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해요. 뭐 인터넷이나 낚시집에 가면 조금 쌀 수도 있거나 비슷할 수도 있지만, 자, 이곳 기준에서는 오천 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보시면 어, 빙어 미끼, 빙어 미끼도 단돈 삼천 원이면 어, 두 분이서 충분히 하루 종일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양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면 이 가위, 이 가위는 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지만 음, 빙어를 집어하기 위해서는 이 가위가 또 필수품이죠. 어, 구더기를 반으로 잘라서 사용하면 거기서 나오는 액으로 인해서 빙어가 집어가 되고 어, 입질이 활발하게 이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가위는 하나 정도는 가지고 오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이런 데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이 가위도 뭐 삼천 원. 그리고 보이시죠? 이렇게 빙어통. 뭐 집에도 이런 통은 되게 많으실 거예요. 뭐 애들 있는 집에는 음, 이런 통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오셔도 되고, 만약에 없으시다면 이 통도 어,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뭐 이거 토탈 털어서 만 사천 원 정도면 한 세트가 구비를 해서 충분히 빙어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낚시를 하기 전에 어, 얼음 구멍을 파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 그런 걱정은 하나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축제장 어디든 이렇게 낚시할 수 있도록 구멍을 다 뚫어주기 때문에 어, 굳이 얼음 뚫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처음 빙어 낚시를 접하시는 분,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어, 채비를 풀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이 빙어 낚시 채비가 뭐 칠 단, 팔 단, 십 단 이렇게 바늘이 여러 개 달렸기 때문에 엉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엉키는 순간 아마 채비는 버리는 게 나을 거예요. 이렇게 풀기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어, 채비를 하나 어, 버리는 경우가 생기, 생기기 때문에 어, 항상 이렇게 채비를 풀고 어, 일자로 놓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키포인트죠. 봉돌이 있으면 봉돌을 놓고 일자로 쭉 널어 놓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구더기를 끼시고 낚시를 시작하셔야 되는데, 음, 괜히 낚싯대를 들고 채비 하나씩 들고 이렇게 구더기를 끼다 보면 채비 자체가 엉켜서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어, 절대 명심하시고 처음 구더기를 낄 때 이렇게 채비를 쭉 널어 놓고 어, 구더기를 끼시고 낚시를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어, 빙어 바늘에 구더기를 낄 텐데요. 빙어 바늘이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서 구더기 끼기가 쉽지는 않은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구더기를 보시면 어, 머리 쪽과 꼬리 쪽이 있어요. 머리 쪽에 한 바늘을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 바늘도 끼운, 처음에 끼워 놓은 구더기 꼬리 쪽, 꼬리 쪽에 바늘만 통과되도록 살짝 끼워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늘 두 개가 구더기 한 마리 끼워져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위로 중앙을 이렇게 잘라 주시면 어, 자, 구더기 한 마리로 바늘 두 개의 미끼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 오! 야, 빙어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잠깐 낚시하신 하신 것 같은데.
네, 이거 뭐 아침에 금방 와가지고요.
음.
너무 많이 나와줘서 <laughs> 한마디로.
아, 자, 이,
아, 이거 너무 쉽네요. 이거 이게 쉬운 낚시가 아닌데요, 이게.
아, 자, 빙어.
네.
제가 아시죠? 어, 빙어 고수. 근데 저보다 한 열 배 정도 더 빙어 낚시를 잘 하시는 분.
네.
어, 대한민국 최고의 빙어 카페 회원이라고 제가 들으셨는데, 아까 장비를 보니까 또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자, 이쯤 되면 또 나오죠. 어, 시청자분들이 네. 제일 궁금한 포인트.
네.
어떻게 하면 빙어를 많이 낚을 수 있을까? 그 포인트 좀 알려주십시오.
아, 포인트는 다른 건 없고요. 그 빙어를 낚는 마음 가짐과 그 다음에 어, 뭐라 해야 되나. <laughs>
아, 수심.
수심, 수심과 그 수심층이 빙어는 지금 저, 저기, 저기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위에 있거든요.
예. 네.
위에 있고 아니면 밑에 있어요. 그 수심층만 잘 맞추시고 찌 운용만 잘 하시면은 그냥 잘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이곳 같으면 지금 수심이 한 일 미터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대부분 이제 초보자들이 카드 채비를 쓰잖아요.
그쵸.
카드 채비를 쓰면 뭐 바닥부터
전층에 다 나오거든요.
어, 전층이 다.
네. 네.
그러면 굳이
어, 그냥 뭐, 그냥 여기서는 그냥.
어, 수심은 찾을 필요가 없고, 어, 그러면 고패질만 열심히 하면,
네, 사진 필요는 없어요. 고패질만 열심히 이제 고패질을 한 번 하시고 천천히 놓으실 때 천천히 놓으시면은 고기가, 고기도 보면은 고기가 무는 시간이 줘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더 올리, 올리실 때는 좀 천천히 올리시고 내릴 때도 천천히 내리시다 보면은 고기가 와서 탁 물어요. 그러면은 그때 딱 올리시면은 그게 많이 한 두세 마리 가-, 같이 떠, 떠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러면 네. 이제 어린이든 뭐 고수분이시든, 어, 저같이 중고수분이든, 어, 이런 분들도 이유 불문 고패질을 열심히 하면, 어, 빙어를 많이 낚을 수 있다.
예. 예. 성인, 예, 고수, 예, 똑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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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요. 그쵸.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또 빙어 낚시의 최고의 팁이죠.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제 어, 미끼까지 달았으니까 어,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를 딱 빙어 낚시를 잘 하려면 이거죠, 이거. 이 고패질. 이 고패질만 잘하면 빙어를 낚을 수가 있어요. 어, 벌써 왔어. 보이시나요? 자, 바로 그냥 어? 넣자 말자 바로 한 마리 나오는데요. 자, 보시면 이제 이 빙어를 낚았을 때도 채비를 빠르게 채비를 놓지 말고 이렇게 어, 낚싯대를 보이시나요? 이 낚싯대를 이쪽 편으로 반대편으로 놓고 이렇게 채비를 놓으면 채비가 이렇게 엉킬 일이 전혀 없어요. 어. 자, 빙어 한 마리 딱. 아, 어? 자, 구더기가 있으면 어, 바로 이렇게 어, 다시 구더기를 달 필요가 없이 있는 구더기를 사용하셔도 어, 빙어는 아주 잘, 잘 뭅니다. 자, 이곳이 뭐 빙어가 넣으면 나오는 곳이라. 자, 미끼로 쓰는 구더기가 어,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구더기가 아니라 어, 이 구더기도 개발을 해서 이렇게 가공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아요. 뭐 구더기 자체도 깨끗하, 깨끗하니까 어, 이렇게 충분히 만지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 왔구나. 자, 고패질 서너 번이면 바로바로 나오죠. 채비는 항상 이렇게 어, 쭉 펼쳐놔야 아, 채비가 엉키지를 않아요. 왔구나. 오우, 오, 두 마리야. 자, 활성도가 제일 좋죠. 이 빙어 낚시가 보면 어, 열두 시 전후에서 약간 살짝 조항이 떨어지는 편인데, 어, 이곳은 뭐 무지막지하게 나와요. 자, 빙어 왔구나. 자, 빙어 낚시 자체가 어, 가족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전문적인 낚시가 아니라 어, 이렇게 구더기를 끼워서 이렇게 고패질만 하면 되는 낚시라 굳이 뭐 채비 자체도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냥 세트로 돼 있는 채비 사서 어, 빙어 먹이만 달면 남녀노소 뭐 어린애들까지 누구나 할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낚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왔구나. 자, 너무 나와요, 넣으면. 뭐 굳이 뭐, 어, 어, 떨어졌어. 자, 얘는 또 살기 위해서 <laughs> 발버둥 치는 것 같아요. 보내줘야지. 자, 고패질이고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딱 들어가는 순간 뭐 바로 입질이 들어와서. 야, 간만 보고 안 먹냐. 왔구나. 자, 빙어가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아, 빙어가 너무 잘 나오는데? 한, 한 시간 정도만 하면, 어, 저 혼자, 어, 먹을 만한 빙어는 충분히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빙어 낚시의 매력, 어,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뭐 아이들은, 음, 대부분 이유 불문 낚시를 하면 고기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또 바로바로, 어, 빙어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낚시라고 보시면 돼요. 또 이 낚은 빙어로 뭐 빙어 튀김, 어, 정말 맛있죠. 빙어 튀김까지 어, 가족과 함께 와서 낚시도 즐기고 이렇게 아, 또 입맛까지 즐길 수 있는 낚시가 어, 빙어 낚시의 매력이죠. 자, 빙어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왔구나. 이 정도면 뭐 한 시간도 안 가겠네. 한 삼십 분이면 음, 충분히 저 혼자 먹을 만큼의 빙어는 낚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왔구나. 아, 너무 잘 나온다. 너무 잘 나와. 어? 빙어가 그냥 넣으면 나오네, 넣으면. 이래서 빙어 낚시가 재밌는 것 같아요. 아이들, 어, 여성분들, 그리고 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낚시. 어, 잘 잡히니까 재밌네요. 제가 붕어 잡을 때는 이렇게 잘 잡히는 것보다 이 찌맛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아, 빙어 낚시는 확실히 잡혀야 맛인 것 같아요. 어, 진짜 잘 잡히네. 구더기 한번 갈아주고. 음. 아, 자, 고패질을 하는 와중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자, 이 고패질을 살살 하고 있으면, 어, 빙어가 물면 이 채비가 약간씩 무게감이 달라요. 아, 어! 이놈아. 자, 이게 낮 시간이라서 그런지 지금 현재 아래쪽 바늘에만 어, 빙어가 달려 나와요. 뭐 위쪽까지는 아직 올라오지 않는 것 같아요. 뭐 바닥권에서만 계속 나오네요. 자, 이 빙어, 어, 이쁘네. 아, 자, 또 이쁜 붕어, 빙어, 붕어, 빙어, 빙어에서 나왔습니다. 왔구나. 야, 빙어 정말 이쁘죠. 이 빙어의 별명이 어, 호수의 요정이라고 불려요. 아, 정말 이게 은빛 그리고 어, 속살까지 보이는 어, 이게 빙어죠, 빙어. 야, 빙어가 예전에는 정말 회로도 많이 먹던 어, 어종인데, 아, 요즘은 이제 회보다 튀김 그리고 도리뱅뱅이를 해서 많이 먹곤 하죠. 아유, 또 왔어. 자, 바쁘네요, 바빠. 아, 이게 뭐 할 시간도 없이 바로바로 빙어가 나오니까 아, 너무 바쁜데. 자, 이런 겨울철에 어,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이렇게 또 야외에 나와서 할 수 있는 놀이, 이게 아마 빙어 낚시 같아요. 뭐 산천어 축제 그리고 뭐 송어 축제도 많이 하지만 어, 이 빙어가 어, 산천어나 어, 송어보다는 어, 낚는 게 되게 쉬워요. 뭐 송어 같은 경우에 뭐 한두 마리, 두세 마리 이렇게 낚곤 하는데, 뭐 빙어 자체는 마리수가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낚시가 이 빙어 낚시죠. 자, 간다. 입질도 시원시원하네. 자, 보이시죠? 이게 빙어 입질이에요. 콕콕. 자, 고패질 다시 가자. 자, 빙어 입질이죠. 콕콕 찍거나 가생이로 붙어서 이렇게 찌가 돌거나, 어, 활성도 좋은 애들은 쭉 이제 물고 들어가는 애들도 있지만 이게 빙어 입질이에요. 자, 빙어 입질이 없으면 찌가 놓은 상태에서 가만히 있는데, 빙어가 입질이 들어오면 이제 옆으로 잘 끌고 가죠. 이렇게. 아니면 아래로 콕콕콕 찍는 게 이제 빙어 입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왔구나. 어, 또 떨어졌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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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보이시죠? 뭐 빙어 자체가, 입질 자체가 어, 찌가 옆으로 뱅글 돌든지 아니면 아래 위로 콕콕콕콕콕 뭐 계속 움직여 주니까 뭐 입질 자체는 파악하기 쉬워요. 이게 뭐 붕어처럼 예민한 입질, 언제 챔질을 해야 된다가 아니라 보시면 빙어 찌 자체가 뱅글뱅글 돌든가 아니면 옆으로 끌고 가고 아니면 이렇게 콕 찍으니까 그때 들어보시면 어, 빙어가 달려 있으면 위에 줄이 이렇게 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빙어가 달려 있는지 안, 안 달려 있는지 어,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요. 어, 굳이 음, 안 들어보셔도 빙어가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호수의 요정 빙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넣으면 입질. 물어라. 자, 겨울이 다가오면 생각나는 게 있죠. 어, 붕어꾼들은 어, 노지에서 얼음 낚시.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붕어 얼음 낚시도 좋지만 이렇게 또 빙어 낚시, 이 얼음을 한번 뚫어봐야 어, 낚시꾼한테는 겨울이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겨울 낚시에 얼음을 뚫지 않고 또 겨울이 지나가면 뭔가 또 아쉽죠. 어, 얼음은 한번 뚫어봐야 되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 뭐 예전에는 얼음 뚫고 붕어 낚시도 많이 했지만 요즘은 이제 붕어 낚시보다 이렇게 혼자서 빙어 낚시도 가고 아니면 가족과 함께 어, 빙어 낚시도 가끔 가기는 하는데 그래도 겨울철 얼음은 한번 뚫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왔구나. 자, 보이시면 어, 이 빙어가 달려 있으면 줄이 이렇게 돌아요. 빙어가 없으면 줄이 그대로 있지만 빙어가 달려 있으면 막 이렇게 요동을 치기 때문에 굳이 채비를 끝까지 안 올려봐도 빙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돼요. 자, 빙어 낚시. 올해 또 첫 빙어 낚시인데 잘 나오네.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왔구나. 자, 오우, 예, 왜 이렇게 바닥거려? 아우.
자, 이 빙어 낚시, 아, 정말 재밌어요. 이렇게 뭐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하는 낚시. 자, 이렇게 전문꾼들보다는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겠죠. 이 빙어 낚시하면 뭐 겨울철 꽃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뭐 아주 쉽게 어, 채비도 간단한 채비를 가지고 쉽게 쉽게 낚을 수 있는 어, 이 낚시가 빙어 낚시인데요. 자, 올겨울 이제 아이들 방학도 시작이 되죠. 음, 아이들과 또 체험도 할 겸 추억도 만들 겸 어, 이제는 가까운 김포에서도 이런 빙어 낚시터가 생겼기 때문에 어, 김포 주위에 있는 음, 가족분들은 올겨울, 올 겨울철 어, 이곳에 오셔서 어, 즐거운 빙어 낚시를 즐기는 것도 추억 아닐까요? 자, 저는 이만 어, 이 많은 빙어, 자, 충분하죠? 혼자 먹을 수 있을 만큼 낚았기 때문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왔구나.
피싱티비.